옛날 그런 사람이 하나 살고 있었지요. 옛날, 아주 옛날 이야기입니다. 지도에도 이름이 제대로 적히지 않던 작은 마을이 하나 있었지요. 산은 낮고 논은 넓고 사람 사는 냄새가 늘 밥 연기처럼 퍼져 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봄이면 개나리가 울타리를 타고 올랐고 여름이면 개구리 소리가 밤새 들렸고 가을이면 누렁벼가 마을을 금빛으로 물들였습니다. 그 마을엔 누구나 다 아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부자는 아니었고 말이 많은 것도 아니었지만 이상하게도 사람들이 늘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마을 어귀에서부터 그 집을 가리키며 말하곤 했지요. 저 집에 가면 밥은 굶지 않아. 그 말이 마을 인사처럼 굳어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주인이 바로 나였습니다. 나는 초가집 하나에 혼자 살았습니다. 앞마당엔 할아버지가 심으셨다던 감나무가 있었고 뒷곁엔 어머니가 담그시던 장독 몇 개가 전부였지요. 넉넉하지는 않아도 문은 늘 열려 있었습니다. 빗장을 거는 법을 잊어버린 것처럼 새벽부터 밤까지 누구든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인심으로 사는 거다. 내가 퍼주면 세상이 너를 기억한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도 그 말을 하셨지요. 떨리는 손으로 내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인심 쓰는 게 재산이다. 그것만 있으면 외롭지 않다. 그래서 나는 믿었습니다. 내가 나눠주면 나도 언젠가 받게 될 거라고. 혼자가 아니게 될 거라고. 사람들이 나를 잊지 않을 거라고. 누군가 쌀이 떨어졌다 하면 나는 말없이 되박을 꺼냈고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면 국부터 데웠습니다. 비 오는 날 우산이 없으면 여기서 비 좀 피하고 가게 겨울에 땔감이 떨어지면 우리 집 장작 좀 가져가게 했습니다. 아이고, 미안해서 어쩌나. 뭘 그런 말을 하소. 이웃끼리 그럴 수도 있지. 그 말이 오갈 때마다 나는 사람 구실을 하는 것 같아 마음이 놓였습니다. 혼자 사는 집이 쓸쓸하지 않았던 이유도 늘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두고 말했지요. 그 양반 진짜 마음이 따뜻해. 우리 동네에 저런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야. 부처님 같은 분이라니까. 그 말이 어깨를 무겁게 하면서도 어딘가 뿌듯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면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이야. 나는 필요한 사람이야. 나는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살면 외롭진 않겠지. 이렇게 살면 사람들이 나를 떠나지 않겠지. 하지만 그건 아직 몰라서 한 생각이었습니다. 내 하루는 늘 남들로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오늘은 누가 올까였습니다. 밥을 지을 때도 내 그릇보다 먼저 떠오르는 얼굴이 있었지요. 저번 주에 오셨던 윗집 할머니는 괜찮으실까? 아이 둘 키우는 옆집 아낙은 요즘 끼니를 잘 챙기실까? 남편이 술 마시고 돌아온다던 건너마을 며느리는 밥은 먹었을까? 그래서 밥은 늘 넉넉히 지었습니다. 국은 항상 깊은 솥에 끓였고요. 혹시 모르니까, 누가 올지 모르니까. 솥뚜껑을 열 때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면 나는 안심했습니다. 오늘도 누군가를 배불리 먹일 수 있겠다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내 밥상은 늘 늦었습니다. 아니, 아예 차려지지 않는 날도 많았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낮에 찾아온 사람이 둘이나 있었지요. 밥을 다 퍼주고 나니 솥바닥이 훤히 보였습니다. 숟가락으로 긁어도 밥알 몇 개만 붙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나는 그릇을 씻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괜찮아. 저녁에 먹으면 되지. 아직 쌀도 남았고. 그런데 저녁에도 누군가 왔습니다. 급한 일이 있다고 밥 한 끼만 빌려달라고. 헐레벌떡 뛰어온 얼굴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또 솥을 걸었고 남은 쌀을 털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퍼줬습니다. 밤이 되어 사람이 돌아가고 나면 부엌에 남는 건 빈 솥과 물 몇 사발뿐이었습니다. 나는 물을 마시며 배를 채웠습니다. 그러다 문득 누군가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안 드세요? 그럴 때마다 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난 배 안 고프다. 아까 먹었어. 참 쉬운 말이었습니다. 속을 들키지 않아도 됐고 아무도 미안해하지 않아도 됐으니까요. 내가 배고프다는 걸 들키면 상대가 불편해할 것 같았거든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요 하는 난처한 표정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속이 텅 빈 채로 이불을 덮곤 했습니다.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배고픔보다 더 큰 게 있었습니다. 그건 나도 먹고 싶다는 마음을 스스로 눌러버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내가 너무 초라해질 것 같았거든요. 인심 좋은 사람은 자기 배고픔을 내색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야 계속 좋은 사람으로 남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 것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밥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시간도 마음도 내 하루도 늘 남들에게 먼저 갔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뒤로 미뤄졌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은 다음으로 미뤄졌습니다. 어느 날 밤 장작불을 쬐다가 문득 생각했습니다. 나는 오늘 하루 동안 나를 위해 뭘 했지? 대답이 없었습니다. 하루를 돌이켜봐도 나를 위한 시간은 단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마을에 일이 생기면 늘 내가 불렸습니다. 싸움이 나면 저 양반 말 들어봐. 공평하게 판단하시니까. 잔치집에선 여기 앉으세요. 어른이시니까. 장례가 나면 내가 앞에서 곡을 했습니다. 저 양반이 곡을 해야 제대로 된 장례지. 나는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없어서는 안 될 사람처럼, 마을의 기둥처럼 사람들은 나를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외롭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나와 함께 앉기보다 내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나는 늘 주는 사람이었고 정리하는 사람이었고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었습니다. 듣는 사람은 많았지만 내 이야기를 묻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속 얘기를 하는 사람도 없었지요. 누군가 술잔을 권해도 나는 늘 나는 됐네 하며 사양했습니다. 취하면 안 될 것 같았거든요. 언제든 정신이 또렷해야 누군가 나를 부를 때 달려갈 수 있을 테니까요. 잔치 끝나고 사람들 다 가면 나는 혼자 남아서 상을 치웠습니다. 장례 끝나고 사람들 다 가면 나는 혼자 남아서 초를 켰습니다. 싸움이 끝나고 사람들 돌아서면 나는 혼자 남아서 뒷정리를 했습니다. 늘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람. 그게 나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아무도 내게 물어보지 않았어요. 힘드시진 않으세요? 많이 외로우시진 않으세요? 아버지는 언제 쉬세요? 아무도 내 마음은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내가 계속 그렇게 있어주길 바랐지요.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으로. 어느 가을날이었습니다. 마을 추석 잔치가 끝나고 사람들이 웃으며 돌아갔습니다. 올해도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인사를 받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나는 마당을 쓸다가 문득 멈췄습니다. 빗자루를 든 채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달빛만 마당을 비추고 바람만 나뭇잎을 흔들었습니다. 사람들 속에 있었지만 나는 늘 혼자였습니다.
그 순간 뼛속까지 스며드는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가슴 한가운데가 텅 빈 것처럼 허전했습니다. 사람들이 떠나고 나면 남는 건 빈 그릇과 정적뿐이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길었습니다. 첫눈이 내린 게 시월이었는데 이월이 되어도 눈이 녹지 않았습니다. 지붕에 쌓인 눈이 고드름이 되어 처마에 매달렸고 땅은 돌처럼 얼어붙었습니다. 쌀독은 점점 가벼워졌습니다. 손을 넣으면 바닥이 만져질 정도였지요. 나는 쌀을 아껴 먹기 시작했어요. 하루 두 끼만 먹었고 그마저도 죽으로 쑤어 배를 채웠습니다. 국물로 배를 채웠고 물을 많이 마셨습니다. 거울을 보니 광대뼈가 툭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찾아왔습니다. 이번만 좀. 아이들이 배고파하네요. 곡식이 다 떨어져서 잠깐이면 돼요. 며칠만 버티면 되는데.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주면 내 쌀독은 바닥을 드러낼 거라는 걸. 그럼 나는 뭘 먹고 버텨야 할까? 봄까지는 아직 한 달도 더 남았는데. 손이 쌀독을 향했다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다시 향했다가 멈췄습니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문 앞에서 망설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목구멍까지 말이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 말을 입 밖으로 꺼냈습니다. 오늘은 어렵겠네. 그 짧은 말이 나오는데 평생이 걸린 것 같았습니다. 입술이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사람은 잠시 멈칫하더니 눈빛이 변했습니다. 놀람에서 실망으로, 실망에서 서운함으로, 그리고 돌아섰습니다. 아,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발소리가 눈길을 밟으며 멀어졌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그 소리가 가슴에 못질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당은 조용해졌고 나는 문 앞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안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바람소리, 눈 내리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나는 쌀독 앞에 앉아 한참을 그대로 있었습니다. 쌀독 뚜껑을 열고 바닥에 남은 쌀을 내려다봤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나는 나쁜 사람이 됐구나. 그렇게 생각하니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평생 쌓아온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문은 여전히 열려 있었지만 발자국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마당엔 낙엽 대신 눈만 쌓였고 감나무엔 까치만 날아왔습니다. 까치가 울다가 날아가면 또다시 정적만 남았습니다. 처음엔 생각했습니다. 다들 바쁘신 거겠지. 겨울이니까. 춥고 길도 미끄러우니까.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열흘이 지나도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문풍지 사이로 바람만 스며들었고 빈 마당에는 발자국 하나 없이 하얀 눈만 가득했습니다. 어느 날 장터에 나갔습니다. 쌀이라도 좀 사야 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사람들이 반갑게 인사를 건넸을 텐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슬쩍 피하는 사람도 있었고 눈을 마주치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나를 보더니 고개를 돌렸습니다. 등 뒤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 양반도 별거 아니네. 원래 그런 거 아니었나? 여유 있을 때나 인심 쓰는 거지. 한 사람이 지나가며 중얼거리는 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가난해지니까 본색이 나오더라. 원래 착한 척이었나 봐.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장바구니를 든 손에 힘이 풀려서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리웠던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필요했던 자신이 그리웠다는 걸. 나는 사람들을 사랑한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었던 겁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내 모습이 좋았던 거였습니다. 나는 그날 찬 보리밥 한 그릇을 앞에 두고 오래 앉아 있었습니다. 밥을 떠먹는데 목이 메었습니다. 밥알이 목구멍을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밥이 내 밥이라는 게 서러웠습니다. 혼자 먹는 밥이 이렇게 쓸쓸한지 몰랐습니다. 아무도 부르지 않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나는 나를 불렀습니다. 처음으로 나와 마주 앉았습니다. 너는 왜 늘 남부터 챙겼냐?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버려지지 않을 것 같았으니까요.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나를 기억할 것 같았으니까요. 나는 사람들 속에 있으면서도 늘 버림받을까 두려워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주고, 먼저 베풀고, 먼저 웃어야 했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나를 떠나지 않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내가 필요한 사람이면 떠나지 않겠지. 내가 착한 사람이면 버리지 않겠지. 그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아니, 그런 두려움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거래였습니다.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나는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지키려고 그렇게 산 겁니다. 버림받지 않으려고, 외면당하지 않으려고, 혼자 남겨지지 않으려고. 거울을 다시 봤습니다. 낯선 사람이 보였습니다. 주름 깊은 눈가가 처진 피곤해 보이는 얼굴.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너는 내가 좋아서 그렇게 산 게 아니잖아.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걸 깨닫는 순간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평생 쌓아온 믿음이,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확신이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도 아니었구나. 하지만 동시에 조금 가벼워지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착한 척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으니까요. 이제 가면을 벗어도 된다는, 진짜 나로 살아도 된다는 안도감이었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착한 척하던 사람이었을까요? 그 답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둘 다였을지도 모릅니다. 진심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으니까요. 다만 확실한 건 나는 나에게 한 번도 인심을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에게 밥을 주면서 내 배고픔은 외면했습니다. 남의 외로움은 달래주면서 내 외로움은 숨겼습니다. 남의 아픔은 들어주면서 내 아픔은 삼켰습니다. 괜찮아. 난 괜찮아. 나는 괜찮다니까. 그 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정말로 괜찮아서가 아니라 괜찮지 않다는 걸 들키기 싫어서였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나는 나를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먹고 싶은지, 내가 언제 행복한지조차 몰랐습니다. 늘 남의 얼굴만 살폈으니까요. 남이 웃으면 나도 웃었고, 남이 슬프면 나도 슬펐습니다. 내 감정은 어디 있었을까요? 어느 날 거울을 봤습니다. 낯선 얼굴이 보였습니다. 주름 깊은, 피곤해 보이는, 어딘가 텅 빈 듯한 얼굴. 눈빛이 흐릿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내 눈에서 빛이 사라진 게 이게 나였구나. 그동안 내가 돌보지 않은 나를 그제야 만났습니다. 외면하고 살았던 나를, 뒤로 밀어두었던 나를, 마지막 순위로 밀어두었던 나를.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나도 배고팠어. 나도 힘들었어. 나도 외로웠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미안했습니다. 나 자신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지금도 가끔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양반 참 인심 좋았지. 예전엔. 그 말에 나는 이제 고개를 끄덕입니다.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건 거짓말이 아니니까요. 나는 정말로 많이 줬습니다. 진심도 있었고 마음도 있었습니다. 다만 나를 빼놓았을 뿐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이제는 조금 다릅니다. 아침밥을 지으면 내 그릇부터 놓습니다. 국을 끓이면 내가 먼저 맛을 봅니다. 배고프면 배 안 고프다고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배고프네라고 솔직하게 말합니다. 여전히 누군가 찾아오면 받아줍니다. 하지만 내가 없으면 거절합니다. 오늘은 내가 먼저 먹어야겠네라고 말합니다. 미안해하지 않습니다. 변명하지도 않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편해졌습니다. 나를 돌보는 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당연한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사람들은 예전만큼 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진짜 나를 보려고 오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내가 뭘 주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요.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습니다. 나와 함께 있으니까요. 내가 나를 좋아하게 됐으니까요. 누군가 물었습니다. 후회하세요? 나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글쎄요. 후회는 아닙니다. 다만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걸 하는 생각은 들어요. 뭐요? 내가 나를 사랑해야 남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다는 거요. 내 그릇이 채워져야 남의 그릇도 채워줄 수 있다는 거요. 그 사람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알게 되셔서 다행입니다. 맞습니다. 늦었지만 알게 된 게 다행입니다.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옛날 이야기 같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르니까요. 혹시 당신도 늘 남을 먼저 챙기는 사람인가요? 내 배고픔은 참으면서 남에게 밥을 주는 사람인가요? 외롭다는 말은 삼키면서 남의 외로움은 달래주는 사람인가요? 괜찮아라는 말을 너무 자주 하진 않나요? 정말로 괜찮아서가 아니라 괜찮지 않다는 걸 들키기 싫어서 하는 말은 아닌가요? 그렇다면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도 챙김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도 당신의 밥그릇을 먼저 챙겨도 됩니다.
인심 좋은 사람이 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에게 인심을 써보세요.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그게 진짜 사랑의 시작입니다. 나는 늙어서야 알았지만 당신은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그릇도 채워질 자격이 있다는 걸. 당신의 마음도 돌봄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당신의 외로움도 위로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한구석에 작은 울림으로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손끝 하나가 더 좋은 옛 이야기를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기대하며 기다려주세요. 오늘 하루도 당신의 그릇이 따뜻한 것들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